이 사진 아십니까?
예, 압니다.
저게 언제 사진입니까? 저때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아십니까?
그때 그 우리 봉준호 감독이 그 쾌거를 이룬 그 이후죠.
그 축하하는 자리죠. 예. 근데 그 코로나와 관련해서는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? 저날?
코로나는 형편이 좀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저날 첫 사망자가 발생한 날이고 100명을 돌파한 날입니다. 그런데 대통령은 사망자 발생 사실을 몰랐습니까?
이제 이 시점에서는 당연히 모르셨겠죠. 사망자가 발생하면 그 다음 날 중대본에 보고가 되지 그 실시간으로 보고가 되진 않고, 또 사망자가 몇 사람이 나오고 언제 나왔는지는 중대본 회의할 때 보고가 되기 때문에 제가 보고를 받는 사람이고, 대통령께서는 이제 사후에 중대본의 회의 결과를 아마 간접적으로 보고받으실 겁니다.
그래도 코로나 환자가 100명에 육박하는 그런 상황에서 저렇게 판대소하는 게 국민을 걱정하는 그 지도자의 모습이라고 보십니까?
의원님, 그게 그렇게 큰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? 어떻게 하루내 화만 내고 있을 수 있습니까? 그 문제는 제가 전에 예결위에서도 그런 질문을 받은 적이 있는데, 글쎄 그게 뭐 그렇게, 예? 그렇게 우리가 여러 번 반복적으로 제가 모시고 있는 대통령에 대해서 제가 모시고 대통령을 모시고 일을 하고 있는데 그 사소한 일 가지고 제가 뭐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까? 그런 질문은 좀 적절한 것 같지 않습니다. 죄송합니다.
코로나 사망자가 발생하고 확진자가 100명 된 게 사소한 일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까?
그걸 사소한 일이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고 한 사람이 웃은 일을 사소한 일이라고 말씀드린 것이죠. 왜 그게 사소한 일입니까?
자,
아니, 그리고 지금 이게 언제적 일인데 지금 그러십니까? 좀 다른 정책적인 말씀 좀 해주십시오. 아까 추미애 장관하고도 말씀하셨고 했으니까 이제 저하고는 좀 국정 얘기 좀 하십시다.
지금 코로나.